안녕하세요. 오늘은 모아봉이 왔습니다. 너무 설레요. 한번 뜯어볼게요. 기대된다. 와, 대박! 보시면 이렇게 드디어 와, 짜잔! 이렇게 TXT 문이 있고요. 상자는 이렇게 생겼습니다. 되게 예쁘죠? 상자부터. 그러면은 이제 한번 뜯어볼게요. 와, 대박. 와, 드디어 모아봉을 봤어요. 우와, 대박. 완전 예쁜데요? <laughs> 이따가 건전지도 한번 넣어볼게요. 그리고 안에는 이거 보관하는 건가 봐요. 우와. 여기 안에다가 이제 모아봉을 넣는 거겠죠? 이렇게. 스크랩? 이거 뭐라 해야 되지? 키링? 스크랩? 이것도 되게 예쁘네요. Moment of Alwaysness. 모아. 그 다음에 <gasps> 대박. <laughs> 제가 기다렸던 포카가 왔습니다. 우와. 수빈이, 연준이, 휴닝이, 범규, 태현이. 우와, 대박. 완전 예쁘죠? <laughs> 짠. 그리고 여기에 설명서도 있어요. 아, 근데 지금 건전지가 없어요. 일단 제가 학원 있다 하니까 학원 갔다 오면서 건전지를 사도록 할게요. 고! 어, 이거 왜 안 되지? 이렇게 하는 거 아닌가?
이렇게 완전 작아졌어요. 근데 제가 슬리브가 집에 있거든요. 근데 슬리브가 너무 작아가지고 이게 안 들어가져요, 포카가. 나중에 제가 포카는 잘 보관했다가 따로 슬리브에 넣도록 하겠습니다. 완전 예쁘죠? 그리고 이따가 학원 갔다 와서 건전지 넣는 거는 따로 찍도록 할게요. 안녕, 이따 봐요. 요 앱을 깔아줄게요. 오. 그리고 셀프 모드. 너무 가까이. 녹색 버튼은 이쪽 하고 이렇게 컬러를 바꿔주면, 오! 와! 오, 신기합니다. 다 되네요, 색깔이. 그리고 이걸로 밝기 조정도 할 수 있어요. 저는 이 색깔이 제일 예쁜 것 같네요. 모아 찾기가 버튼 삼 번. 이거 아닌데? 아무튼 이렇게 해서 모아봉도 언박싱 해봤습니다. 잠시만요. 하자 있는지 한번 볼게요. 일단 하자는 없고 이 사이즈에 맞는 슬리브가 없어요. 그래서 그거는 나중에 사고 지금은 잘 보관할게요. 아주 예쁘죠? 저는 이제 일요일날 태연이 생카를 가는데요. 그때 또 영상 찍어서 올리도록 할게요. 안녕.